안녕하세요, 아빠들입니다.
네, 짧게 복습. <clears throat> 장자 자유, 유자 경장, 장자 지전, 진퇴 필공.
장자자유, 유자경장, 장자지전, 진퇴필공,
짧게 볼게요. 장자 자유, 장자 즉 나이 많은 사람, 어른은 자유, 유자 나이 어린 사람을 자, 사랑자, 사랑하고 자애롭게 한다.
장자자유, 사랑자,
유자 경장, 유자는 장자한테 공경하라.
유자경장,
공경경.
공경경, 장자지전,
장자지전, 뭐 장자, 뭐 부모님, 선생님 생각하면 돼요. 장자 앞전, 장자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는 진퇴 필공, 갈 때, 올 때, 나아갈 때, 물러날 때 반드시 공손하라 얘기였어요.
앞전, 진퇴필공,
오늘은 연장 이배, 부이사지, 십년 이장 형, 형이사지, 연장 나이가 한 두 배쯤 되면 배 곱절 되면 부이사지, 아버지처럼 모셔라 얘기고, 십년 이장 나이 차이가 두 배까지 났네.
연장이배, 부이사지, 십년이장, 형이사지, 부이사지, 십년이장,
한 열 살 차이 내 십 년 이내 정도 차이라면 형이사지, 뭐 형처럼 모셔라, 대충 이런 얘기.
형이사지, 넵,
네. 참, 그리고 이제 효행, 부부, 형제, 사제 끝나고 이제 붕우, 친구, 붕우 관계 넘어갑니다.
음, 붕우,
친구 사이의 얘기예요. 연자, 해연, 해년 알죠?
해연, 해년, 알죠?
해 나이 때 뭐 익다 뭐 이런 얘기 그 뜻이 있어요. 주요 단어 작년, 어, 내년, 축년, 매년, 건하신년, 백년하청, 권불십년, 이렇게 해년자 들어간 단어 참 많죠.
작년, 내년, 축년, 매년, 근하신년, 백년하청, 권불십년, 네, 작년, 당연하죠.
작년 알죠? 뭐 지난해 이천십구 년 작년, 그다음 올해는 이천이십 년 됐죠.
작년, 넵, 내년,
내년은 이천이십일 년, 내년, 네, 올해, 내, 이제 오는 해는 이천이십일 년이죠.
내년,
내년, 네, 또는 명년이라고도 합니다.
내년, 명년,
네, 보통 온, 어제, 오늘, 내일 똑같죠?
네,
내일, 내년, 네, 축년 처음 들어봤죠?
축년, 네,
열 살 안팎의 어린 나이, 아들이 중년쯤 돼요.
네, 축년,
중년, 열 살 안팎의 그런 아이. 매년, 매해 모든 해, 매년, 뭐 매일, 매주, 매달, 매월, 매년 <laughs> 똑같죠?
매년, 매년, 네, 매년, 근하신년,
매년, 건하신년 들어봤죠?
아니요.
어, 삼가 새해를 축하한다는 인사말. 지금 연초에 이런 인사 연하장에 아니면 카톡으로 문자로 많이 합니다. 건하신년, 삼가 새해 신년을 하 축하합니다.
근하신년,
이런 뜻이에요.
네,
해가 바뀌면 인사 연하장에 많이 합니다. 건하신년, 백년하청, 백년을 기다린다 해도 황하의 흐린 물이 맑아지지 않는다.
근하신년, 백년하청,
백년하청.
백년하청.
황하가 투명하고 맑은가요? 한강처럼? 아니면 흑, 흙탕물, 황토물인가요?
황토물이죠.
그래서 황하예요. 하자가. 백년하청.
백년하청.
황하가 백년 천년이 지나도 맑아져요?
안 맑아지죠.
그렇죠. 아무리 오래 기다려도 바라는 것이 이루어질 수 없는 거. 백년하청.
백년하청.
아무리 세월이 가도 해결할 수 없는 거. 불가능한 거. 백년하청.
백년하청.
그런 뜻이에요. 권불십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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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세는 십 년을 넘지 못한다. 권불십년.
권불십년.
아무리 잘나가는 권력자도 오래가지 못하고 변한다. 진리죠?
그쵸.
네, 권불십년 또는 영화는 일시적이어서 계속되지 않는다.
권불십년.
그렇죠?
네.
뭐 모든 제국들 다 망했죠?
네.
로마도 그렇고. 권불십년.
권불십년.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연자 계속 방년.
자, 방년.
여자 나이 이십 세 전후 꽃다운 나이 방년.
방년.
이런 표현 써요.
음, 들어봤습니다.
들어봤나요? 예, 꽃다운 나이에 스무 살 전후에 아름다울 때, 여자가 가장 아름다울 때 나온 방년.
방년.
뭐 방년 십팔 세 뭐 이렇게. 어, 그 다음 곱, 배자, 배자는 곱배.
곱배.
뭐 두 배 얘기예요. 곱, 갑절 이런 쪽, 덕, 더욱 또는 더하다, 배가하다, 곱하다, 배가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곱배.
곱배.
주요 단어 배가, 배율, 음, 배달민족 세 가지 나왔어요.
배가, 배율, 배달민족, 배가,
배가, 갑절로 널이거나 널림, 배가.
배가,
이제 중학생 되었으니까 공부의 양을 배가 해야겠죠?
네.
<laughs> 대답이 좀 약합니다. 배율 알죠?
배율, 네.
어떤 수가 기준이 되는 수의 몇 배가 되는가를 나타내는 수. 배율 뭐 이, 사, 팔, 십육 하면 이 배율 올라가는 거죠?
배율, 네.
네. 또는 거울이나 렌즈, 망원경, 현미경 따위가 실제 물체를 얼마만큼 확대해서 보느냐 또는 축소해서 보느냐, 배율 알죠?
네. 알죠?
배율이 좋을수록 망원경, 현미경 기능이 비싸고 기능이 좋은 거죠.
네.
배율.
배율, 배달민족,
네, 배달민족. 우리 민족을 달리 부르는 말이에요. 우리 한민족을 배달민족이라고 하죠.
배달민족, 네.
네, 우리나라 상고시대 배달민족 또는 배달을 결애 배달민족, 우리나라 한민족입니다.
배달민족,
부자 복습 아버지 부.
아버지 부,
네, 아버지 여러 뜻이 있어요. 주요 단어 조부, 부모, 부전자전, 부자유친 몇 가지 나왔어요.
조부, 부모, 부전자전, 부자유친, 조부, 네.
조부 알죠? 할아버지를 조부, 할머니는 조모, 합쳐서 조부모.
조부, 조모, 조부모, 부모,
그 다음 부모, 아버지와 어버이 또는 아버지와 어머니 부모.
부모, 부전자전, 네.
부전자전 알죠? 대대로 아버지가 아들에게 전하는 거 부전자전.
부전자전,
아버지가 전하고 아들이 또 전하고 뭐 손자한테 전하겠지?
네.
자기 아들한테 부전자전.
부전자전,
우리 부자가 사자소학하는 것도 일종의 부전자전이에요.
네.
네.
부자유친.
부자유친.
오륜의 하나. 아버지와 아들 사이의 도리는 친애. 서로 친하고 사랑하는데 친애에 있다. 부자, 부자유친.
부자유친.
중요하죠?
네.
예, 부자 간에는 반드시 서로 친하고 사랑해야 된다. 부자유친.
부자유친.
사자 복섭 일사.
일사.
뭐 일, 직업, 재능, 공업, 사업 등이 있어요. 특히 여기 섬길사.
섬길사.
알죠?
네.
네. 주요 단어 인사, 사안, 당사자, 호사다마, 사필귀정, 다사다난.
인사, 사안, 당사자, 호사다마, 사필귀정, 다사다난,
조금 어려운 단어들도 있다. 인사.
인사,
여러 뜻이 있어요. 안부를 묻거나 공경의 뜻을 표하는 일, 인사.
인사.
우리가 설날 어떤 중요한 어른들께 선물 주는 게 일종의 인사예요.
음,
서로 안부를 묻거나 공경의 뜻을 표하는 거.
네,
말로 하는 인사일 수도 있고 작은 정성의 선물을 주기도 해요.
네, 인사,
인사. 그다음 또는 받은 은혜에 대해서 갚거나 취하는 일, 인사. 그런 뜻도 있고, 세 번째, 서로 알지 못하는 사람끼리 성명을 통하여 처음 만난 사람끼리 저는 홍길동입니다 하는 게 인사예요.
인사. 음, 네,
서로 인사하죠. 악수하면서 인사.
인사, 네, 네, 사안,
다양한 뜻이 있어요. 네, 인사 잘해야 돼. 사안. 법률적으로 문제가 되어 있는 일의 안건, 사안.
사안,
어떤 뭐 영어로 이슈, 쟁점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안.
사안,
현재 법률적 문제가 되어 있는 일의 안건, 사안.
사안, 당사자,
당사자. 그 일에 직접 관계 있는 사람, 당사자.
당사자,
어떤 법률 행위에 직접 관여하는 사람, 당사자.
당사자.
당사자 아닌 사람은 빠지세요. 뭐 이럴 수 있겠죠.
음, 네,
실제 이해 당사자.
당사자, 네,
예, 그런 얘기예요. 네, 실제 관련 있는 사람, 직접적으로 호사다마 아나요?
호사다마. 일본말 갈, 일본말 같네요.
아하하하, 그러네요. 다마, 호사다마 일본말 아닙니다.
호사다마,
좋은 일에는 방해가 되는 일이 많다. 이런 뜻이에요. 사자성어 유명해요. 중요해요. 호사다마, 호사 좋은 일, 좋은 일에는 마늘 다자, 마자가 마귀, 악마, 압니까?
호사다마, 마귀. 네, 당연하죠.
그런 뜻이에요. 나쁜 뜻이죠. 호사, 좋은 일에는 마귀가 많다. 다마, 호사다마.
호사다마,
보통 그래요. 그렇게 조상들은 그렇게 믿었어요. 좋은 일에는 방해, 마귀가 나쁜 일이 있다. 네? 사필귀정,
사필귀정,
사필귀정, 복습.
사필귀정,
처음에는 시비곡직 가리지 못하더라도 결국에 가서는 정리, 정의, 올바른 길로 되돌아간다. 사필귀정.
사필귀정.
모든 만사는 반드시 돌아간다. 뭐 정으로, 올바름으로. 그런 얘기예요. 보세요. 처음에는 거짓말이 먹히죠.
네, 그쵸?
처음에는 속기도 해요. 근데 세월이 지나면 그 진실이 드러나 안 드러나?
드러나요.
드러나죠. 시비곡직이 밝혀집니다. 사필귀정.
사필귀정, 다사다난,
다사다난.
여러 가지로 일도 많고 어려움도 많았다. 이런 뜻이에요. 다사다난.
다사다난.
보통 새해 일월 달에 건화신년, 다사다난 이런 표현들 연하장에 많이 쓰입니다. 다사다난.
다사다난.
많은 일과 많은 어려움. 다사다난.
다사다난.
네, 계속 연이어서 해년.
해연.
계속 단어 나갑니다. 연령, 연금, 연간, 연말.
연령, 연금, 연간, 연말.
네 개 다 봅니다. 연령, 알죠?
연령. 네.
출생한 날로부터 오늘까지의 경과된 시간, 기간, 연령, 보통 몇 살, 뭐 얘기죠.
연령. 네.
연령, 연금, 알죠?
연령, 연금. 네.
뭐 우리 국민연금 있고, 퇴직연금 있고, 공무원연금, 구, 군인연금 이런 게 있어요.
노인, 네. 네.
연금, 종류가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연금,
연간, 뭐 한 해 동안 연간, 또는 한 임금이 왕위에 있을 동안 연간, 뭐 세종 연간 일어난 뭐 사건 이럴 수 있겠죠.
연간, 연간, 연간. 네.
예, 어떤 그 임금이 재위한 기간 십 년, 이십 년.
네.
예, 연간 또는 연말, 한 해 마지막 또는 새해 및 연말, 네.
연간, 연말, 연말,
청년, 정년, 백년가약, 백년대계, 네 개 더 봅니다.
청년, 정년, 백년가약, 백년대계,
청년, 알죠?
청년. 네.
청춘기에 있는 젊은 사람, 특히 남녀를 통틀어 얘기하기도 하고 뭐 때에 따라서 남자를 특정해서 얘기하기도 합니다.
음.
보통 스무 살, 이십 살 전후에 그때 가장 신체적으로 가장 왕성하거든요.
네.
그게 청년입니다.
청년, 정년,
정년. 어, 공무원이나 기타 직원들이 일정한 연령에 달하면 당연히 퇴직하는 하는 연령, 일반적으로 법적인 정해진 어떤 정한 연령, 정년.
정년,
우리나라는 법률적으로 몇 살?
육십 살,
만 육십 세가 현재 우리 근로기준법 정년입니다. 정년, 백년가약.
정년, 백년가약.
뭐 유럽의 선진국들은 육십오 세도 있고 그래요. 나라마다 약간 달라요.
네.
네, 백년가약.
백년가약,
백년을 두고 하는 아름다운 언약이다. 약속이다. 백년가약.
백년가약,
즉 부부가 되겠다는 약속을 다른 말로 백년가약.
백년가약,
백년 동안 우리가 잘 살아보자라는 아름다운 약속, 백년가약.
백년가약.
그런 뜻이에요. 결혼한 약속.
네.
오케이. 백년대계.
백년대계,
먼 앞날을 내다보고 또는 먼 뒷날까지 걸쳐 세우는 큰 계획을 백년대계.
백년대계,
보통 우리가 교육은 백년대계라고 합니다. 백년대계.
백년대계,
백년을 가야 되는 큰 계획, 백년대계.
백년대계,
장자 봅니다. 장자. 길장.
길장,
어, 길다, 뭐 낫다 나아가다, 특히 우두머리, 뭐 어른 이런 뜻이 있어요. 무병장수.
무병장수, 불로장생,
그 다음 불로장생. 장자, 무병장수.
무병장수.
병이 없어요. 그 다음에 긴 수명 장수, 병 없이 오래 사는 거. 뭐 모든 인간의 꿈이죠.
네.
무병장수, 불로장생.
무병장수, 불로장생,
늙지 않고 오래 사는 거. 불로장생.
불로장생.
어느 왕이 불로장생을 원했나요?
진시황 유명하죠.
네.
진시황제가 불로장생을 꿈꾸고 노력했지만 죽었죠.
네.
네. 형자, 형, 형이사지의 형자, 복섭, 형, 형.
형, 형.
주요 단어 난형난제.
난형난제.
사해형제.
사해형제.
둘 다 복섭이에요. 난형난제.
난형난제.
누구를 형이라고 누구를 아우라고 이렇게 구별하기 어렵다. 난형난제.
난형난제.
즉 누가 더 낫다고 할 수 없을 정도로 비슷해요. 난형난제.
난형난제.
사물에 우열이 없다는 말로 비슷하다. 난형난제.
난형난제.
비슷할 때.
네.
사해형제.
사해형제.
복습. 사해란 곧 온 천하. 사해형제.
사해형제.
천하의 무사람들은 모두 동포다. 형제다. 사해형제.
사해형제.
사자 일사.
일사.
섬길사.
섬길사.
봅니다. 실사구시.
실사구시.
복습. 진인사 대천명.
진인사 대천명.
오케이. 이판 사판.
이판사판.
정신일도 하사불성.
정신일도 하사불성.
만사휴의.
만사휴의.
이런 단어가 있어요. 실사구시.
실사구시.
복습. 사실에 토대하여 진리를 탐구하는 일. 실사구시.
실사구시.
사실을 토대로 어떤 어떤 구해 뭔가 진리를 구하는 거. 뭔가 하면 어, 명나라의 양명학 이 공론만 일삼았대요. 그거를 반동 비판하면서 청나라 때 고정학파가 실사구시.
실사구시.
우리 조선은 그때 실학파가 유명했죠?
네.
네, 같은 실자입니다. 실사구시.
실사구시.
진인사 대천명.
진인사 대천명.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을 다 하고 그 결과는 하늘의 명에 기다리는 거예요. 실, 진인사 대천명.
진인사 대천명.
진인사.
진인사.
사람의 일을 진 다 하고 천명을 기다리는 거. 이게 올바른 자세겠죠?
네.
음. 진인사 대천명.
진인사 대천명.
오케이. 나는 공부 열심히 하는 거죠. 근데 시험 합격 불합격은 내가 백 퍼센트 장담할 수 없는 거죠?
네.
그런 얘기예요. 이판사판.
이판사판.
들어봤나요?
당연하죠.
오, 들어봤군요. 이판과 사판이 붙어서 된 말. 이판사판.
이판사판.
막다른 데 이르러서 어찌할 수 없겠는데, 야, 이판사판이야! 끝까지 가! 뭐 이래. <laughs> 약간 자포자기예요. 이판사판.
이판사판.
오케이. 정신일도 하사불성.
정신일도 하사불성.
정신을 한 곳으로 하면 모으면 무슨 일이든지 이루어지지 않으랴 뜻이에요. 정신일도 하사불성.
정신일도 하사불성.
중요한 말 자주 쓰였습니다. 정신을 집중하여 노력하면 어떤 어려운 일이라도 성취 가능하다. 정신일도 하사불성.
정신일도 하사불성.
만사휴의.
만사휴의.
만가지 일이 끝장이다. 이게 진짜 자포자기. 만사휴의.
만사휴의.
아무리 해도 다 실패했어. 도저히 대상 방법이 없어. 만사휴의.
만사휴의.
모든 일이 전혀 가망이 없는 절망과 체념의 상태에 만사휴의입니다.
만사휴의.
복수, 정리합니다.
연장 이배 부이사지 십년이장 형이사지 연장 이배 나이가 나보다 많아.
연장이배 부이사지 십년이장 형이사지. 연장이배
뭐 두 배 정도 곱절 두 배 정도 더블 일 때는 형이사지 형으로 모시고 뭐 내 나이가 스무 살인데 음, 사십이면 아버지 뻘로 모시는 게 맞겠죠.
형이사지. 사십.
좀 예의 바르게.
네.
십년이장.
십년이장.
차이가 한 열 살 이내야. 십 년 정도의 어떤 차이 나보다 많다면 그때는 형이사지.
형이사지.
십 년 안쪽이면 정도면 뭐 아버지까지는 아니고 형 정도로 어느 정도 예의만 갖추면 되죠.
네.
네, 형이사지.
형이사지.
그런 얘기 짧게. 내일은 아경인친, 인경아친, 아경인형, 인경아형.
아경인친, 근경아친, 아경인형, 인경아형.
내가 나의 친구 타인의 어떠한 형을 공경하면 타인도 나의 어떠한 뭐 형이나 부친을 공경하고 give and take죠?
네.
네. 내가 타인의 형을 공경하면 그 다음에 타인도 나의 형을 공경한다. 이런 얘기예요. 실제, 실제 우리 아들이 친구 아버지한테 예의 바르게 하면 친구도 아들 아빠한테 예의 바르게 하겠죠?
네.
그런 얘기. 친구가 아들이 친구, 친구 형한테 예의 바르게 하면 그 친구도 또한 우리한테 예의 바르게 하겠죠.
네.
내가 먼저 give 하면 take 한다. 이런 얘기예요.
네.
오케이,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 아들이었습니다.